오늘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어요.
<laughs> 겐지래버리네.
어떤 핵쟁이가 소전을 해 지금. 계단 부숴 먹었는데.
핵쟁이는 아무것도 모르니까 그냥 아무거나 하거든.
오, 뉴비 핵쟁이네.
그렇지?
뉴비 핵쟁이는 우리가 당한 게 있는데 뉴비 핵쟁이.
그렇지. 여기다가 포탈 세우더라고 왼쪽에. 수면 포탈.
안 세우는데 효근이 제일 먼저 나갔는데.
할 수 있습니다.
나쁜 새끼.
야, 제일 먼저 도착했는데. 난
와, 먹어라. 거점 먹겠다 야 그러다.
아, 디바네. 양각. 돌맥이네. 좆됐네.
그럼 여긴가?
아, 못 잡았다. 좆됐다. 너무 아프다.
아나 아나 아나.
미안하다. 야, 힐 밴을 때렸는데 씨발 뭐 맥크리를 안 때리냐?
아유, 야, 잠깐만 잠깐만.
딜러들아.
나는 아나 잡음.
실험이 더 필요하게.
존나 광물 점프긴 했는데 저거는 잡아줬어야 되는 거 아닌가. 아나님 좋았어요. 아나님. 힐 밴이야?
뽑아줘. 어. 아니야 이제 끝났어.
못 가. 디바가 있어. 못 가. 아이고야.
여기 메르시 혼자다.
아니
아니 뷰리야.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맞다.
아 라인하르트인 줄 알잖아.
아니 근데 우리 딜러들은 뭐해?
펄스 먹혔는데? 펄스 먹혔는데? <laughs> 펄스 먹혔는데?
열심히 싸웠어.
어디서 싸우는데?
계속 뒤를 쳤어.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
뒤를 왜 쳐?
오케이 오케이.
옆을 쳐. 옆을.
뒤가 프리했어.
뒤치지 말고
디바 쳐줘. 디바 쳐줘 디바.
옆을 쳐야 돼. 옆을.
옆 치고 있었어. 겐지가 못하는 거야.
옆치기 옆치기.
아, 이거 또 앞으로 나가네.
아니!
아, 이 새끼들 무리하는 것 때문에 내가 미치겠다 진짜. 아니 못 올라가. <laughs> 아, 이거 라인하르트인데? 와, 호구나 너가 이거 메꿔줘야 되는데 네가 그렇게 하면 내가 슬프잖아.
아, 아. 야! 나이스. 아, 이 새끼 그냥 뛰어오는 거 봐. 나 얘 메르시 해줬으면 좋겠어, 브리기테로.
야, 메르시 잡아. 메르시.
솔저 잡아줘, 솔저. 브리가 메르시 해줬으면 좋겠다, 젠야타는. 진짜 젠야타가 그립다. <laughs> 젠야타 그립다. 네, 집결 켰는데 이겨야지. 저기. 아! 이거 맞아?
얘 늦게 왔어.
개소리야.
거점, 거점.
아유, 답답하네 진짜. 딜러 새끼들 데리고. 매일 진작에 죽었어야 되는 거 아직까지 살아있는 거 봐. 아, 못 잡아. 아, 열받는다. 이 게임 해야 돼 이거.
또 먹혔네. 핵인가 디바?
그냥 씨발 딜러 새끼들이 딜을 못 넣어요.
지금 루시우도 정신 나갔어 내가 볼 때. 제정신이 아니야.
디바가 안 깨지는 게 아니고 디바를 안 때려요.
키리코
디바를 안 때려요. 디바가 안 깨지는 게 아니에요. 아, 저쪽이네 씨발. <laughs> 우리 팀은 거점을 비비고 있는데도 캐서디를 잡으러 가요.
캐서디는 어디 있었어? 나 캐서디 보질 못했네.
효군이가 때리다 내가 잡았어. 왼쪽 각을 먹어야겠다. 왼쪽으로 따라오세요 여러분. 다 때리네. 대단한데.
핵인가?
어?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야 이거
제발, 제발. 아, 벨벤 다 때려놨는데 이걸 왜 다 뒤로 가냐? 아, 뒤에다 두면 앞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이고 죽었네. 어? 잡았네? <laughs>
지금 내가 이상한 건가?
아니 난 뒤, 그냥 뒤에 계속 있는 줄 알았지. 너무 가까이 붙었어 너가.
아니, 그럼 자폭이 뒤로 왔는데 어떻게 <laughs> 자폭을 뒤로 보내는데 뒤로 가면 어떡해?
내가 몰랐어. 자네.
여기!
그게 아니고 너가 거리가 좀 먼지 알았다고.
아나 딸피.
아, 다 처먹네 저거. 아, 다 먹혔네. 다음 턴에 끝나겠다 이거. 공도 없어서. 아니네. 공 잘 돌려봐라. 둘이 같이 쓰지 말고. 효군이 공으로 한 명 이상 변수 내면 되네.
우리 한번 쓰자.
와우, 개꿀맛. 앞에서 채워, 앞에서 채워. 더 앞으로 갈까? 좋은데?
아, 못 잡았네. 아휴, 딜 넣는 꼬라지 마라.
<laughs> 야, 얘 한조한다. 책임 없는 계락한다.
한 템포 좋아. 어, 핵 켰다.
나이스. 와, 이거 아나 월프랜드.
야, 핵 켰어. 드디어 한조 핵 켰다. 아, 못 잡네, 메르시. 까비.
딜이 부족하다, 야.
아니야, 먹었어. 일단 먹었어. 천천히 해. 앞으로 나오시기.
그거를 왜 먹고 나서 쓰세요? 다시 채우게?
<laughs>
이해가 안 되네, 진짜 저런 거는. 그거나 형 지금 예민하니까 건들지 마, 자꾸.
아니 어디서 뺨 맞고 와가지고 이렇게.
<laughs> 맞아.
아, 그냥 까불어 좀.
졸라 예민함 지금.
아, 진짜.
졸라 예민함. <laughs>
그냥 게임 해. <laughs> 이겼잖아.
한잔해?
어, 이겼으면 됐지 뭘.
근데 성공각이었어.
아니 못 들어오잖아.
성공각이었어. <laughs> 팩트. 아, 키리코 이 새끼 뭔데? 아, 왜 앞에 가서.
아, 이건 뭐야, 이건. 오, 뭐야. 메르시 잡았네? 그럼 가야지.
게이드.
아, 가면 안 되겠다, 야.
간다며. 봐봐, 도와줄게. 그렇지.
뭐?
뒤에. 어째요?
제발! 내가 할 수 있어!
잡았다. 씨발 잡았다.
오, 씨. 오, 씨. 뭐야, 거점 왜 이제 먹어? <laughs>
몰라. 없었나봐.
쟤 있었는데? 계속 서 있었는데, 저기?
키리코 죽어서 지금 왔음.
아, 그래? 키리코가 죽었구나.
어우, 쉣. 아, 손목 아파.
자리야. 여기가 올 수 있을까요? 네네.
아, 던졌는데 방벽 차가지고.
오, 야, 백업 좋았는데. 또 뽕을 주지.
아이고.
거기는 내가 힐이 안 닿아가지고. 근데 일단 잡았으니까 잘했어.
아나 차이 존나 많이 나고.
Baiting 잘했다, 여기나 이거. 그거는 그래도 너의 목숨으로 자리야를 잡았다.
우리 키리코도 baiting 했으면 좋겠다. 그냥 낚여서 뒤지지 말고.
아니야, 이 새끼는 그냥 라인하르트야. 지금 라인하르트, 라인하르트.
뽕 빠졌잖아 뽕.
뽕 빠졌어. 맥크리 나왔네.
잘했어, 잘했어. 뽕자리야 잡았어, 우리 지금.
파라 오른쪽 가요.
거긴데, 요구나?
아이고.
아이고, 까비. 아, 저기 있었네.
오늘 확보 완료. 근데 그 와중에. 진짜 그냥 얻어 걸렸다.
저 죽나요?
아, 힐 밴을 씨. 손목이 아프긴 아픈가 보다.
거기 잠깐만 있어봐. 우리 너무 멀다. 100m다 우리.
일로 가면 되나? 140m인데 여기는?
<laughs>
빨리 와, 빨리 와.
너무 멀어.
140m라는데?
야, 140은 개오바지.
야, 일단 주자. <laughs> 주자.
나 개뚜벅인데 나 지금.
일단 줘, 일단 줘. <laughs>
아니 뭐 있어봐 일단.
있어?
거기도 파라는 늦게.
와, 저기 다 있네.
아, 파라 빨리 참.
아, 젠야타네. 조졌네 이거. 나 어떻게 사냐?
방벽 있잖아. 저 못 잡나 파라?
반피.
반피래. 들어가.
어?
얘 힐 받는다.
두 대 쳐놨어.
어우 씨.
알갈.
아, 이 한줄.
아, 다리.
야, 여기 다른 사람이 열어줘야 될 것 같아.
자리야.
잡았다 잡았다. 가자 가자. 알갈. 나이스. 나이스. 파라가 안 보인다?
빠졌어.
아예 빠졌어. 옆으로 빠진다. 어디까지 가 우리? 어디까지 나가는 거예요?
몰라? 여기? 벤처 있다, 벤처.
오, 이걸 맞네.
앞에서 하게?
어디까지 앞에서 하는데?
자리야가 위치를 이상하게 잡아.
어? 앞으로 나오시지 나이스.
나이스.
너 나이스. 너 힐 밴이었어?
어, 아니 내가 방금 넣었어.
야, 이거 거점에 벤처.
천천히 해봐. 그거 잡.
내가 얘 볼게.
아, 이거 죽겠다 이거. 아, 나이스.
내가 죽겠는데?
너 쪽 벤처. 아이고.
너 쪽 뺀. <laughs> 잡아주세요. <laughs> 잡아주세요. 이거 잘 버텼어. 되게 키리코 왔어 일단. 나이스.
나한테 구슬 안 들어왔는데?
어이, 나 안 맞아.
오.
안 맞아.
천천히 침착. 아이고 죽었네.
나한테 구슬이 안 들어왔는데?
옷을 효군이한테 갔는데?
아, 효군이도 맞았어?
효군이가 가까이 있어서. 아, 다 죽었네. 아, 얘네는 진짜 근데 존재감이 없네 그냥.
와, 나만 킬을 이렇게 쓸어 담는 거 뭐야 이거?
효군아, 너 나눠줘도 돼? 너 나눠줄까?
나? 아니야. 아니,
아니야?
아, 이거 나한테 힘 실어야 돼. 이거 어쩔 수가 없어.
부담돼? <laughs> 부담돼? 오케이. 자리야 주자 일단.
근데 나한테 힘 실어야 돼.
아니 안 맞아.
천천히 해봐.
여기 안 와.
어이.
똑같이 이거.
뒤쪽에 벤처 있나 보다. 트레가 보고 있어. 저쪽도 없다 하나. 어, 우리 쪽, 우리 쪽, 그쪽에.
아날벤.
너 벤처.
아, 이거 못 잡아줬다. 미안하다.
벤처, 벤처.
아, 근데 저런 거는 트레이서가 돌아서 잡아줘야 되는데.
트레가 없자. 아, 있네. 우리가 밀어내면 되는데?
이거 자리야가 있어.
그냥 천천히 쏴봐.
트레이서가 밟겠지.
아, 안돼.
아이고.
아, 자리야가 뽕 받았어.
아니 얘 힐만 하나 봐.
아니, 저기 아나를 잡았어야 되는데 내가 못 잡았다.
아. 그러니까 그거 왜 못 잡았지?
그 순간 그냥 어디 뭐라.
아,
에임이 돌아갔어?
아니, 우클릭 했는데 다른 거기 엄폐물에 맞았나봐.
아, 그냥 좌클릭 조졌어도 되는데 그지? 까비.
아니야.
이거
그게 없었어.
뽑았어?
광자탄이 한 몇 남았는데 우클릭 쏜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나도 좀.
처음에 에너지가 너무 없는데 줬어. 왜 아나가 계속 깝치는데 저거?
헤드.
아니, 방벽을 계속 켜.
아, 재워놨다.
아리아가.
솔저.
이거 잡아.
하나, 둘, 셋.
잡았어. 천천히 밀어내자.
와, 드디어 방울이 들어왔다 저거.
아나, 수면 빠졌어. 아이고.
내가 버텨볼게.
충분히 자리 좋았다. 고수, 쌉고수.
와, 재운 게 컸다 이건.
벤처 개 족밥임. 호건이도 침착하게 쏘면 잡을 수 있음. 그 정도임.
그냥 잡아도, 아니, 그냥 쏴도 <laughs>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벤처 있죠?
아니, 침착하게 쏴야 돼, 매 게임은.
벤처 내 쪽에.
아, 방벽 잘못 들어갔다.
확인, 확인. 방벽 좋다, 그래도.
이게 비트가 있나?
보는 중, 보는 중.
이거 왜 깝쳐?
알갈. 호건아 앞으로 나올 수 있나? 아, 못 나오네.
아니, 아.
질러가 없다.
와.
아, 이거 도망가가지고.
와, 벤처가 내 머리 위에서 노니까 이 잡을, 재울 수가 없네.
아, 총알이 부족하네.
아, 이거 젠야타 해줬으면 진짜 이거 될 것 같은데. 키리코가 아무것도 못하잖아. 차라리 지금 브리기테라든가. 아.
한 번만 먹자.
밀고 들어오는 건 좋은데 저렇게 밀고 들어올 때 누가 잡아줄 사람이 없네.
그치, 한 번만 가면 되지. 궁 잘 쓰면 이거 될 거거든? 숫자 싸움만 만들면 이기는 건데, 그지? 천천히 가보자.
야, 오면 힐 밴 맞는다 이거.
벤처는 씨.
한 번만 이기면 돼서 천천히 하면 돼.
어어어.
오른쪽 깎을게. 루시우.
아, 졌어.
앞으로 와줘, 앞으로 와줘.
아. 아, 다 죽는다.
아, 미안해.
아.
나 석양을 못 봤어. 가운데였구나. 아, 씨. 수면을 너무 늦게 썼어.
아휴.
아, 씨. 아, 키리코, 씨.
와, 나 2만 1000딜 넣었는데?
아. 키리코 오버대시야.
최고의 플레이.
오. <laughs>
자탄 쏜 거 했나 보다. 아니네.
어, 레전드. 샷 좋은데? 야, 니 나노 줘도 됐겠다.
아니, 나노는 나한테 줘야 되는 거라니까. <laughs>
근데 얘도 계속 자리해주네. 아이씨.